우리 동서발전은 건물과 전기 설비가 학내에 넓게 분포돼 에너지를 체계적으로 관리하기 어려운 대학에 에너지 절감 솔루션을 제공하는 캠퍼스 에너지 효율화 사업을 추진하고 있는데요. 지난 2020년 동의대를 시작으로 올해 호서대까지 총 6개 대학 캠퍼스에 솔루션 제공을 완료했다고 합니다. 그 현장으로 함께 가보시죠. 지난 20일 충남 호서대 아산 캠퍼스에서 캠퍼스 에너지 효율화 사업 준공식이 열렸습니다. 캠퍼스 에너지 효율화 사업은 냉난방, 전열, 조명 등 대학 내 전력 사용이 집중되는 곳에 첨단 스마트 에너지 장치를 설치해 에너지 효율을 높이고 전기요금 절감에 따른 이익을 공유하는 사업 모델인데요. 우리 동서발전은 호서대 아산 캠퍼스와 천안 캠퍼스 23개 건물에 스마트 에너지 장치 9,600여 개를 설치하고 실시간 모니터링을 통해 에너지 사용 패턴을 분석해 자동 제어하는 최적의 에너지 관리 솔루션을 적용했습니다. 이로써 호서대는 월 평균 전기 사용량의 약 10%를 절감해 10년 동안 15억 원의 전기요금을 절약할 수 있게 됩니다.
호서대학교는 천안과 아산 캠퍼스 23개 건물에 스마트 에너지 장치를 설치해 에너지 효율화 사업을 준공했습니다. 호서대학교는 이 사업 덕분에 매월 전기 사용량을 최대 14%가량 줄일 수 있게 됐습니다.
우리 동서발전은 지난 2020년 동의대를 시작으로 대진대, 동서대에 이어 올해 호서대, 동서울대 등 총 6개 캠퍼스에 솔루션을 제공했으며 지난해에는 연 9.1기가와트시의 전력 절감으로 약 11억 원의 절감 효과를 창출해 이익을 공유하는 등 에너지 효율화 신사업 모델로 관심을 끌고 있습니다.